며칠 뒤 사무실에 출근한 김홍이 책을 보고 계시는데 잠시 후 손님이 찾아왔다.
아이고, 어서, 어서. <laughs> 뭐, 옷은 너무 일어났네.
앉으십시오.
손님은 다름 아닌 동해민예총 지부장인 김흥우 씨.
예, 어.
동해민예총은 올 4월부터 북한 땅까지 아우르는 의미 있는 이벤트를 벌이고 있는데 관동팔경 역사문화 투어가 그것이다.
지방판이 아니고
이 단체의 고문인 김홍도 이 일에 직접 동참하고 계신다.
전국판에 나와 있다.
9월 20일, 21일, 22일인데요.
신문에 난 기사를 보며 즐거워하는 김영기. 잠시 후 김흥우 씨가 김홍을 모시고 나가시는데 보시는 화면은 관동팔경 역사문화 투어가 시작된 올 4월 초 관동팔경 중 가장 남쪽에 위치한 울진 월송정이다. 제례를 주관하시는 김영기 옹을 볼 수 있다. 성공과 무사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모았다. 동해시 추암에 있는 해암정에서도 김홍을 볼 수 있었다. 역사가 숨쉬는 우리의 문화재를 찾아서 가꾸고 보존하는 일이라면 언제나 발벗고 나서시는 김홍이다. 김홍이 동해 민예총 지부장 김흥우 씨와 함께 들르신 곳에서는 노래 연습이 한창이었다. 노래는 관동팔경을 구경하면서 그 흥을 한껏 더하기 위해 지은 노래로 관동구경가라고 한다. 김홍은 관동구경가 가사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주신 분으로 실질적인 작사가다. 강원도아리랑의 곡조에 김홍의 가사를 얹은 것이다. 김홍이 관동구경가를 한참 들으시더니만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신다. 구성진 노랫가락에 감정이 동하셨던지 덩실덩실 춤을 추신다. 이 노래가 관동팔경을 널리 알리고 남과 북을 하나로 잇는 가교가 될 수 있기를 바라시면서 9월 중순이 시작되고 며칠이 지났다. 외출 준비를 하신 김영기 옹이 동해 민예총 지부장 김흥우 씨의 차를 타고 어디론가 가신다.
이 9월 20일 날 들어가는 3.1포 그쪽도 다녀보신 일이 없습니까?
거기는 내가 고성가 있었으니까 말이야. 고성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있었으니까, 뭐, 거기는 뭐 자전거 타고 가고, 자전거 타고, 그 3.1포 언덕에다가 자전거를 세워놓고, 그리고 뭐 한참 지기 놀다 오자.
예. 아, 예, 예. 예, 예. 아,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관동팔경 중 하나인 죽서루. 김흥우 씨가 김홍을 모시고 이곳에 온 것은 관동팔경 역사문화 투어 일정 중 마지막 순서인 북한의 삼일포 답사를 앞두고 고문인 김영기 옹의 조언을 듣기 위해서다. 이 투어는 현재 남쪽 코스는 마친 상태며 북쪽 코스만 남았는데 일주일 뒤인 9월 20일에 이루어질 예정이다.
관동 팔경을 역사문화투어 코스라는 이름으로 울진서부터 통해서 이제 그 북측, 그러니까 삼일포까지 들어가기 위해서 사전에 좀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모시고 공부도 하고 그래서 이게 나오게 됐어요.
민예총 지부장인데 그런 얘기를 해요. 하여튼 관동팔경에는 38선이 없다. 이걸 주장해란 말이야. 누구든지 관동팔경은 38선을 무시하고 왕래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라. 이렇게 내가 요청하고 있죠. 예.
이번 투어에 함께 동참할 수 없는 것이 못내 아쉬운지 김홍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간다. 그래서 유달리 이번 투어에 대한 주문도 많으시다.
저렇게 기둥을 타가지고 세우고.
관동팔경 중 제1루를 과시했던 죽서루. 자연의 운치를 그대로 살려서 각각 높이가 다른 기둥들로 누각을 받치고 있는 게 눈에 띈다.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자연과 어울리며 살아갔던 선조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다.
남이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짧은 기둥이다. 한 변밖에 안 되거든요, 기둥이. 대한민국에서 한 변짜리 기둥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만 죽서루는 이 자연을 다치지 않기 위해서 기둥을 한 변짜리를 갖다 세우고 있어요. 마치 옛날 사람과 지금 사람이 자연에 대한 그 사고 방식이 달라요.
죽서루의 기둥, 향토사학자로서 김영기 옹이 구현하고자 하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다.
썩으니까 전부 다가 이제 어느
향토사의 대상이 되는 지역의 역사와 문화는 자연을 떠나서도 존재할 수 없지만 인간을 떠나서도 의미를 상실한다.
그 밑에 정자.
향토사란 그저 캐캐묵은 지난 일을 뒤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사와 문화를 지금의 관점에서 재발견하는 것이다. 이런 점이 지금 이 시대 우리에게도 향토사가 여전히 필요한 이유가 아닐까.